네, 안녕하세요. 저는 유튜브에서 스포츠 분석을 전문으로 하고 있는 프로토왕 니카라고 합니다. 10월 28일 해외 축구 분석 방송 시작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시작하기 앞서 오늘도 적중했습니다. 오늘도 골스 238.5 오버, 레이커스 226.5 오버 적중했습니다. 적중했고, 어제 같은 경우는 해외 축구는 들고 가지 않고 NBA만 들고 갔습니다. NBA만 들고 가서 적중을 했고, 제가 일요일하고 월요일에 영상 안 올렸죠. 자, 토요일에 영상 올렸습니다. 토요일에 영상 올렸는데 그때 제가 댓글에 남겨드렸죠. 맨유 2.5 오버. 이거 핵오버로 일단 4대2인가 제 기억으로 아마 4대2로 알고 있는데 4대2로 핵오버 나왔죠, 이거. 네, 핵오버 나왔고, 뭐 저 같은 경우에도 뭐 맨유 2.5 오버, 인터밀란 2.5 오버 이렇게 들고 가서 먹었습니다. 먹었고, 저는 제가 드린 조합으로 저는 조합을 짭니다. 뭐 이렇게 뭐 생방송 오시면 제가 이렇게 뭐 추천 경기 이런 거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토요일 같은 경우에는 그냥 토요일 같은 경우에는 그냥 댓글로 남겨드렸는데 아마 뭐 댓글로 남기는 일은 별로 없을 것 같긴 한데, 네, 아무튼 이렇게 뭐 정보 받아 가실 분들은 뭐 데이터 신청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숲TV로 쪽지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간단하게 말을 해드리면 첫 달 10만원, 그 다음에 뭐 두 번째 달에는 일단 6에서 7만원 생각하고 있습니다. 뭐 세 번째 달에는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 첫 달 10만원, 두 번째 달은 6에서 7만원 이렇게 뭐 일단 할인 이벤트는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생방 들어오신 분들은 뭐 추가 할인을 지금 진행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뭐 패키지 관련해서는 이렇게 말씀해드리고, 이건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뭐 제가 방금 말한 내용, 뭐 생방송 들어오시면 제가 뭐 정보 알려드린다는 내용이고, 네, 패키지는 아까 제가 설명을 해드렸고, 일단 뭐 4시에서 5시에 뭐 진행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뭐 이 정도만 오늘은 말을 해드리고 바로 경기 분석 한번 해보겠습니다. 해외 축구 바로 분석할게요. 그 다음에 뭐 주간 경기 뭐 간단하게 말을 해드리면, 잠시만요. 그냥 구두로 말할게요. 주간 경기는 뭐 뭐 일본 야구는 한 소뱅승 정도 보고, 그 다음에 국내 농구는 잘 모르겠습니다. 잘 모르겠습니다. 잘 모르겠고, 근데 뭐 잘 모르겠는데 서울 삼성이 배당 1.35인데 좀 이거는 좀 갈 뭐 필요가 있을까? 약간 이런 생각이 듭니다. 차라리 저걸 갈 바에는 우리카드 승이 더 좋아 보입니다. 저는 우리카드 승, 욕심 낸다면 우리카드 마헨 승. 그 다음에 저는 183.5 기준점이 오버 쪽 보겠습니다. 오버 쪽으로 볼게요. 그 다음에 뭐 기업은행 같은 경우에는, 기업은행 경기 같은 경우에는 뭐 기업은행 승에 185.5 오버 쪽 볼게요. 주간 경기는 한 이 정도만 보겠습니다. 그럼 해외 축구 바로 분석할게요. 주간 경기는 간단하게 볼게요. 잠시만요. 우리카드 승, 나머지 경기들은 알아서 한번 들고 보이네요. 주간 경기는 이 정도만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NBA는 그냥 설명은 굳이 하지 않고 그냥 해외 축구만 설명할게요. 네, 처음 경기 한번 네, 하이덴하임하고 함부르크 경기 보겠습니다. 자, 일단 이 경기는 저는 이 경기가 뭐 100, 이거 오버 쪽으로 지금 배당이 빠지고 있는데 오버에 대한 메리트는 크게 없어 보입니다. 뭐 크게 없어 보이고, 뭐 언오버 같은 경우에는 한 반반 정도로 보입니다. 저는 간다면 2.5 기준점 언더 쪽으로 볼게요. 굳이 오버 쪽으로 갈 필요는 없을 것 같네요. 언더 쪽으로 보고, 이 경기는 뭐 두 팀 전력이 뭐 그렇게까지 차이가 안 나 보이죠. 일단 뭐 하이덴하임도 뭐 괜찮은 경기를 보여주는 것도 아니고, 함부르크 같은 경우 2부에서 올라온 팀인데 뭐 그렇게까지 엄청 임팩트 있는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다. 저는 이 경기는 그냥 무승부 쪽으로 보겠습니다. 무승부 쪽으로 볼게요. 이 경기는 무승부 쪽으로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프랑크푸르트하고 도르트문트 경기 보겠습니다. 일단 이 경기는 프랑크푸르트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좀 경기력이 좀 안 좋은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죠. 일단 최근에 경기력이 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뭐 돌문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결국에는 좀 이기는 경기를 좀 많이 해주고는 있습니다. 저는 이 경기는 생각해 볼 수 있는 거는 도르트문트 승, 그 다음에 2.5 기준점 오버 쪽 볼게요. 두 팀 득실점을 볼 때, 특히 프랑크푸르트 득실점을 볼 때 이 경기는 2.5 기준점 오버, 그 다음에 도르트문트 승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레체하고 나폴리 경기 볼게요.
뭐 이 경기는 일단 레체 같은 경우 거의 최하위권을 지금 달리고 있죠. 7득점 13실점을 하고 있고, 일단 이 경기는 레체 쪽으로 보기는 힘들어 보입니다. 레체 쪽으로 보기는 힘들어 보이고, 이 경기는 유벤이 아니라 나폴리 승 쪽으로 보겠습니다. 나폴리 승 쪽으로 보고, 그 다음에 이 경기는 고배당 쪽으로 좀 접근해 보시는 게 좋아 보입니다. 배당이 좀 낮기 때문에 뭐 1M나 2M 쪽으로 뭐 접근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딱 이 정도의 경기인 것 같습니다. 나폴리 승, 그 다음에 1M나 2M 쪽으로 한번 접근해 보시기 바랍니다. 뭐 2M보다는 1M가 더 확률상은 더 좋아 보이긴 합니다. 그 다음에 장크트 파울리하고 호펜하임 경기 볼게요. 일단 장크트 파울리 같은 경우에는 많이 경기력이 좀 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계속 지고 있습니다. 일단 뭐 프랑크 루크트한테 0대2, 호펜하임한테 0대3, 베르더 브레멘한테 0대1로 지금 계속 연패를 지금 달리고 있죠. 10월 19일에 호펜하임이랑 경기를 해서 홈에서 똑같은 상황이죠. 홈에서 0대3으로 일단 패배를 했습니다. 저는 이 경기는 장크트 파울리 쪽으로는 일단 볼 수가 없는 경기라 생각이 됩니다. 이 경기는 호펜하임 승 쪽으로 볼게요. 뭐 지난 경기에서 이긴 것도 있고 도저히 지금 장크트 파울리 경기를 볼 때 장크트 파울리 쪽으로는 볼 수가 없는 경기라 생각이 되고, 이 경기는 호펜하임 승, 그 다음에 2.5 견제 오버 쪽 볼게요. 그 다음에 아탈란타하고 AC 밀란 경기 보겠습니다. 일단 아탈란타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좀 이기는 경기력을 못 보여주고 있죠. 보통 그래도 지진 않지만 그래도 약간 무승부를 좀 많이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경기는 AC 밀란이 역배를 봤는데, 저는 AC 밀란이 아탈란타한테 지지 않을 경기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전 아탈란타한테 지지 않을 경기를 할 것으로 보고, 아탈란타 AC 밀란이 역배를 봤는데 저는 AC 밀란 프렌 쪽으로 보겠습니다. 배당 1.38. 네, AC 밀란 프렌 쪽으로 볼게요. 네, 일단 해외 축구는 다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NBA는 데이터만 나가고 해외 축구만 오늘은 영상을 올리겠습니다. 다들 오늘도 좋은 결과 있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유튜브 보신 분들은 좋아요 버튼 부탁드릴게요. 근데 구독하셔가지고 뭐 제가 이렇게 구독하셔가지고 뭐 꾸준히 보시면 아마 좋은 결과 있을 겁니다. 잘 참고하셔가지고 좋은 결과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생방송에 오시면 제가 뭐 말을 해드리고, 그다음에 패키지 데이터 받으실 분들은 문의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제가 지금 즉석으로 뭐 준비 없이 영상을 찍은 건데 여기까지만 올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지금도 생방송을 지금 올리고 있는데 생방송에 오시면 제가 아까 뭐 우리카드 승, 그 다음에 183.5 오버 제가 말을 해드렸죠. 이런 식으로 제가 알려드립니다. 오늘 여기까지만 찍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들 좋은 결과 있으시기 바랍니다.